비행기를 오래 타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압니다. 몇 시간이 넘어가면 다리가 붓고 허리가 아프고 잠은 오지 않고 도착했을 때는 기진맥진한 상태로 공항을 나서게 된다는 사실을요. 젊었을 때는 그저 피곤하다 하고 넘어갔지만 육십 세가 넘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작은 불편이 큰 고통이 되고 그 고통이 건강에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해외 동포 시니어들은 한국과 미국을 오가거나 유럽을 방문할 때 장거리 비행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 준비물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열 시간 넘는 비행이 지옥이 될지 견딜 만한 시간이 될지가 갈리게 됩니다. 첫 번째 사례는 뉴욕에 사는 육십육 세 김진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은퇴 후 한국에 계신 형제를 자주 찾아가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첫 장거리 비행에서 그는 큰 고생을 했습니다. 평소 혈압약을 복용하던 그는 약을 위탁수화물에 넣고 들어갔습니다. 비행 도중 약 복용 시간이 다가왔는데 약을 꺼낼 수가 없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진땀을 흘렸고 기내에서 어지럼증까지 겪었습니다. 도착 후 바로 병원에 가야 했던 김 씨는 작은 준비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이후로 그는 항상 약을 소분해 기내 가방에 넣어 다니며 약봉지와 처방전 사본까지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로스앤젤레스에 사는 칠십 세 이정화 씨입니다. 그녀는 장거리 비행 중 다리가 붓고 저리는 증상을 자주 겪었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어느 날 비행을 마친 후 다리 통증이 심해져 응급실을 찾았습니다. 검사 결과 혈전 초기 증상이 발견됐습니다. 의사는 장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있는 것이 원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 이후로 이 씨는 장거리 비행을 할 때마다 반드시 압박 양말을 착용하고 기내에서 이 시간마다 일어나 통로를 걸었습니다. 또한 물을 충분히 마시며 탈수를 막았습니다. 그 덕분에 이후 장거리 여행에서는 큰 불편 없이 한국과 미국을 오갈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플로리다에 사는 칠십이 세 박영호 씨입니다. 그는 은퇴 후 부부가 함께 유럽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열두 시간 넘는 비행에 설레었지만 막상 비행기를 타고 나니 고생이 시작됐습니다. 목이 뻐근하고 허리가 결려 잠을 잘 수 없었고 기내의 건조한 공기 때문에 입술이 갈라지고 눈까지 따가워졌습니다. 도착했을 때는 몸이 지쳐 여행을 제대로 즐기지 못했습니다. 그 후 다시 여행을 준비하면서 그는 목베개, 안대, 귀마개, 립밤, 보습크림, 작은 담요를 챙겼습니다. 이번에는 장거리 비행 중에도 편히 쉴 수 있었고 도착한 날부터 여유롭게 관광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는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서 장거리 비행이 시니어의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동시에 작은 준비물들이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도 알려줍니다. 그렇다면 육십 세 이상 해외 동포 시니어가 반드시 챙겨야 할 필수 준비물은 무엇일까요? 먼저 건강과 관련된 준비물이 최우선입니다. 평소 복용하는 약은 반드시 기내에 휴대해야 합니다. 위탁 수화물에 넣으면 꺼낼 수 없고 분실될 위험도 있습니다. 약을 소분해 작은 약통에 담고 처방전 사본을 함께 챙기면 더 안전합니다. 혈액순환을 돕는 압박 양말도 필수입니다. 장시간 앉아있을 때 다리 붓기와 혈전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탈수를 막기 위해 반드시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하므로 보안 검색 후 기내에서 물을 채울 수 있는 빗물병을 가져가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로 편안한 비행을 돕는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목베개와 안대, 귀마개는 숙면을 돕습니다. 작은 담요나 숄은 기내의 낮은 온도에서 체온을 지켜줍니다. 장시간 앉아있는 동안 허리나 목이 불편하다면 작은 쿠션을 추가로 가져가면 좋습니다. 피부가 건조해지기 쉬운 기내 환경에서는 보습크림과 립밤이 큰 역할을 합니다. 눈이 쉽게 건조해지는 분들은 인공 눈물을 챙기는 것도 좋습니다. 셋째로 컨디션 유지를 위한 준비물이 있습니다. 기내식이 입에 맞지 않거나 소화가 잘 되지 않을 때를 대비해 간단한 간식을 챙기면 도움이 됩니다. 견과류, 통곡물 크래커, 소화 잘 되는 과일 말린 것 등이 적합합니다. 전해질 보충 파우더나 티백을 챙겨두면 탈수와 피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긴 비행 동안 가볍게 움직일 수 있도록 슬리퍼나 편안한 신발도 좋습니다. 넷째로 위생과 안전을 위한 준비물이 있습니다. 손세정제와 소독 티슈는 기내에서 자주 만지는 테이블, 팔걸이, 모니터 등을 닦는 데 유용합니다. 장시간 비행에서 감염 위험을 줄이려면 마스크도 꼭 필요합니다. 특히 요즘 같은 시기에는 더더욱 필수입니다. 이처럼 준비물을 갖추는 일은 단순히 편안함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곧 건강을 지키고 여행의 즐거움을 이어가는 방법입니다. 준비물을 챙기지 않아도 당장 여행은 갈 수 있지만 그 대가로 큰 불편과 위험을 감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준비물을 잘 챙기면 열 시간 넘는 비행도 견딜만해지고 도착한 날부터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해외 동포 시니어에게 장거리 비행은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그 현실을 어떻게 맞이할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작은 준비 하나가 열 시간의 고생을 막아주고 건강을 지켜주며 여행의 기쁨을 되찾아줍니다. 지금이라도 자신의 여행 가방 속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약은 제대로 챙겼는지, 다리 혈액순환을 위한 준비물은 있는지, 기내 건조에 대비할 물품은 갖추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결국 필수 준비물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여행을 무사히 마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게 하는 안전장치입니다.
육십 세 이상 해외 동포 시니어가 장거리 비행을 앞두고 있다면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준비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열 시간은 전혀 다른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전문가 칼럼. 장거리 비행은 젊은 사람들에게도 피로를 주지만 육십 세 이상 해외 동포 시니어에게는 단순한 불편을 넘어 건강과 직결되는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과 한국을 오가거나 유럽을 여행하는 경우 십 시간 이상의 장거리 비행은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따라서 비행 자체를 하나의 프로젝트로 보고 체계적인 전략을 세워 준비해야 합니다. 이번 칼럼에서는 시니어 분들이 장거리 비행을 안전하고 편안하게 보낼 수 있도록 디테일한 준비 전략을 제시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은 건강관리 준비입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복용 중인 약입니다. 혈압약, 당뇨약, 심장 관련 약처럼 꾸준히 복용해야 하는 약은 반드시 기내에 휴대해야 합니다. 위탁 수화물에 넣으면 꺼낼 수 없고 분실 시 큰 위험으로 이어집니다. 약은 하루치 단위로 소분해 작은 약통에 넣고 처방전 사본을 함께 챙겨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해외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처방전이 있으면 동일 성분 약을 현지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혈액순환을 돕는 압박 양말은 필수입니다. 장시간 앉아있을 때 다리에 혈전이 생기는 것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시니어의 장거리 비행에서 가장 우려되는 합병증이 심부정맥 혈전인데 압박 양말과 함께 두 시간마다 가볍게 일어나 걷는 것만으로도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기내 편안함을 위한 준비입니다. 열 시간 넘는 비행에서 숙면은 체력 유지의 핵심입니다. 이를 위해 목베개, 안대, 귀마개는 필수 삼총사라 할 수 있습니다. 목과 허리가 뻐근하지 않게 해주고 주변 소음과 불빛을 차단해 숙면을 돕습니다. 기내 온도는 다소 낮은 편이므로 가벼운 담요나 숄도 준비해야 합니다. 항공사에서 제공하는 담요는 얇고 위생 문제로 사용이 꺼려지는 경우가 있으니 개인 담요나 큰 숄을 챙기면 체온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기내 건조 문제에 대비해 보습크림, 립밤, 인공 눈물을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건조한 공기는 피부 트러블과 눈의 피로를 유발하기 때문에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 세 번째 전략은 컨디션 유지입니다. 장거리 비행에서 탈수는 흔한 문제입니다. 기내 습도는 사막 수준으로 낮아져서 체내 수분이 빠르게 손실됩니다. 따라서 보안 검색대를 지난 후 빈 물병을 준비해 기내에서 물을 자주 채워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페인 음료나 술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들은 탈수를 심화시키고 숙면을 방해합니다. 또한 소화 잘 되는 간단한 간식을 준비하면 기내식이 입에 맞지 않을 때 유용합니다.
견과류, 통곡물 크래커, 말린 과일 등이 적합합니다. 전해질 보충 파우더나 티백을 챙겨 물에 타 마시면 탈수와 피로를 동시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전략은 위생과 안전입니다. 기내는 많은 사람이 오가는 밀폐 공간으로 감염 위험이 높습니다. 손세정제와 소독 티슈는 자주 만지는 테이블, 팔걸이, 모니터를 닦는 데 유용합니다. 마스크는 비행 내내 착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요즘은 공항과 항공사에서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지 않는 경우가 많지만 시니어에게는 감염 예방 차원에서 여전히 필수적입니다. 또한 작은 쿠션이나 등받이 보조 패드를 챙기면 허리와 목 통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척추 건강이 약해지는 시니어에게는 장거리 비행 시 이 작은 보조도구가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좌석 선택과 탑승 습관입니다. 준비물만큼 중요한 것이 자리를 어디에 앉느냐입니다. 가능하다면 통로 좌석을 선택해 자유롭게 일어나고 움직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장거리 비행에서 혈전 위험을 줄이는 데는 자주 움직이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또 비행 시작 전과 도중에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발목 돌리기, 무릎 굽혔다 펴기, 허리 돌리기 같은 간단한 운동만으로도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여섯 번째 전략은 여행 전 컨디션 조율입니다. 장거리 비행은 이미 체력적으로 부담이 크기 때문에 출발 전 며칠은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과로를 피해야 합니다. 출발 전날에는 기름진 음식이나 술을 피하고 가볍게 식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도착할 나라의 시차를 고려해 출발 전부터 조금씩 수면 시간을 조율하면 도착 후 적응이 한결 쉬워집니다. 일곱 번째 전략은 필요 서류와 비상 연락망 준비입니다. 약품과 함께 처방전, 의료기록 요약본을 기내에 두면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영어로 된 의료기록은 현지 병원 진료 시 의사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행지에서 가까운 병원 주소와 응급 연락처를 메모해 두는 것도 안전을 위해 필요합니다. 여덟 번째 전략은 심리적 준비입니다. 장거리 비행은 신체적 불편만큼 심리적인 피로도 큽니다. 십 시간 이상 갇혀 있어야 한다는 생각 자체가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오디오북, 음악 플레이리스트, 퍼즐책, 태블릿에 저장한 영화 같은 심심풀이 아이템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간을 나누어 즐길 수 있는 콘텐츠는 긴 비행 시간을 견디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계획의 지속성입니다. 장거리 비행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해외 동포 시니어에게는 한국 방문이나 해외 가족 여행처럼 정기적으로 반복되는 과정입니다. 따라서 한 번의 경험을 교훈 삼아 준비물을 정리해두고 다음 여행에 개선된 리스트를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자기만의 준비 노트를 만들어 활용하는 시니어들은 매번 비행이 훨씬 수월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결론적으로 장거리 비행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도전입니다.
육십 세 이상 해외 동포 시니어에게는 준비 여부가 여행 전체의 성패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 복용약과 압박 양말, 보습제와 담요 같은 작은 물건 하나하나가 결국 안전과 직결됩니다. 따라서 이번 여행부터는 반드시 자신만의 필수 준비물 리스트를 만들어 챙기길 권합니다. 열 시간을 힘겹게 버티는 것이 아니라 준비 덕분에 거뜬히 견디고 도착 후 활기찬 여행을 시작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짜 지혜로운 여행 준비라 할 수 있습니다.